네, 불만 없어요. 아니, 불만 있어요. 저기요. 제가 이런 배경음악 하나까지 당신들 컨펌을 받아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국장님, 적당히 좀 하세요. 제발 적당히 좀. 아니, 이런 소소한 거 하나까지 다 컨펌 받아가면서 진행을 하면 그게 무슨 방송사냐고요. 그게 언론이야, 그게? 그거 외주 제작사지. 세진리회 외주 제작사. 그걸 누가 믿어요? 아니, 화살촉 애들 무서워서 사람들 아무 말도 못하잖아. 아마 상당할 거예요. 화살촉 애들 것까지 다 합치면 범죄율이. 저기요, 뉴스 안 보세요? 얼마 전에 화살촉 애들 그 엄한 집 들어가가지고 라카로 다 낙서해놓고 그 세간 살림 다 부셔놓고 못 봤어요 그거? 그 라카로 뭐래더라? 뭐 죄인의 집? 그리고요, 아니 10살짜리 꼬마애가 지 아빠 보고 죄인이랍니다. 이걸 세상에 고해요. 이게 세상이냐고. 아, 뭐냐. 그러니까 뭐 벌 주고 겁 주고 그렇게 세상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어 보시겠다. 그런 애가 하나 있어요. 저기 지옥이라고.